이은선의 영화관.
안녕하세요. 인생을 닮은 영화를 탐색하는 시간 이은선의 영화관입니다. 이번 주는 자파르 파나히 감독이 연출한 그저 사고였을 뿐과 함께합니다. 정비공의 이름은 바히드. 그는 늘 한 손을 허리춤에 짚고 다니는 사람입니다. 과거 임금체불 문제로 항의하다 수감되어 고문을 받은 뒤로 생긴 신장 질환 때문입니다. 그런 그가 전날 정비소에 찾아온 남자를 납치한 이유는 감옥에서 자신을 고문한 사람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내내 눈을 가리고 있었기 때문에 정확한 모습은 기억할 수 없지만 바히드는 에크발이라 불렸던 고문 담당자가 착용한 의족에서 나던 삐걱대는 마찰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남자가 걸을 때마다 나는 바로 그 소리입니다. 좁은 밴의 내부, 관처럼 생긴 공구함에 에크발로 추정되는 남자를 구겨넣은 바히드는 무작정 사막으로 달립니다. 그곳에 남자를 파묻을 생각입니다. 그런데 울부짖는 남자의 이야기를 들으니 점점 확신이 사라집니다. 산채로 땅에 파묻히기 직전, 그는 자신이 교도소에서 일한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머지않은 과거에 일어났던 사고 때문에 의족을 하게 됐다는 사연도 바히드가 기억하던 에크발의 무용담과는 다릅니다. 당연히 거짓말일 수도 있지만 한 가지 가능성이 바히드의 발목을 잡습니다. 만약 이 사람이 에크발이 아니라면? 바히드는 궁리 끝에 묘안을 생각해냅니다. 감옥에서 함께 고문당했던 사람들에게 이 남자가 에크발이 맞는지 확인을 부탁하는 거죠. 바히드의 배는 생존자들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렇게 사진작가 쉬바, 결혼을 하루 앞두고 쉬바와 웨딩 촬영을 진행하던 예비신부 골로우, 그 곁에 있다가 얼떨결에 휘말린 예비신랑, 과거 쉬바의 연인이었던 다혈질 청년 하미드까지 모여듭니다. 이중 에크발의 얼굴을 아는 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바히드는 삐걱대는 의족 소리로, 쉬바는 땀냄새로, 감옥에서 매일 에크발의 다리를 주물러 했던 하미드는 다리에 있는 흉터를 더듬거리면서 에크발의 존재를 짐작합니다. 사실의 확인이 아니라 자신이 기억하는 감각에 의존해야 하는 상황. 하지만 이성적 판단을 내릴 새도 없이 즉각적인 분노가 이들 사이에서 튀어나옵니다. 이은선의 영화관이었습니다.